데미지 안 다니지.
왜 헤카림 궁 안 맞았지, 근데?
계획이 왜 필요해?
아예, 그냥 안 맞았어.
아, 씨, 이걸.
바로 앞에 있어.
얼번, 얼번 오른.
아, 럭스 너무 잘 끌려. 아,
트포가.
아, bottom이 반만 가져갔어도.
문이 없으면 만들면 돼. 누가 먼저 맞을래?
너무 슬프다.
쟤 트퍼 나왔네.
내가 필토버 최고야.
다 터지겠네. 다,
아, 안 돼. 아, 럭스 미치겠네, 저거.
안,
주먹으로 말.
야, 날 가두면 어떡해! 나이스. 깜짝아, 벽으로 날 가뒀어.
벽을 치려면 힘껏 치라고.
위로 빠질 것 같아서 바로 썼지. 근데 이미 제가 푸시,
이제 놀아볼까?
미드를 풀어줘야 되는데.
헤카림 다들 끼네. 그리고
헤카림 저기 있네. 여기 와든가 보다.
아니, 빠졌다.
나오니까 바로 빠지네.
아,
뭐에 맞은지도 모를걸.
망했어.
아, 나 또 깔았다.
지원 병력
안,
거기 와드야, 거기 와드야.
알아. 안,
나 글로 빠지는 중.
<laughs> 나 진영이가 궁쓴 건 줄 알았는데.
아, 씨발.
와, 실화야?
존나 일이 안 나.
와, 특포 차이, 씨발. 대박.
야, top CS 너무 아깝다. top 가라.
아니,
아니면 이를 보내든가.
내가 가는 게 빠르.
어디 두들겨 볼까?
아, 저거.
실수 저거 네 마리가 다.
아, 그걸 뚫리냐, 이씨.
<laughs> 공속은
치마 좀 봐라.
와, 저걸 못 맞춰?
됐어.
아, 차라리 빨리 타워를 주고 받아먹는 게 나아.
오, 야, 이거 안 맞아?
야, 약속 미야.
저기.
아따. 망했다, 이거. 나 버린다. 아, 이거 미드 버려야 될 것 같은데? 버리자, 미드 버리자.
내려가고는 있는데,
계획?
아, 이거 욕 먹었어야 되는데.
충목, 충목 실드야?
저 새끼가 쏘려네, 지금.
충목 실드?
벽을 치려면 힘껏 치라고.
충목 역적 아니야?
근데 bottom이 너무 망해서 어쩔 수 없었어.
이제 다 온다. 진짜가 피해.
아, 이거 망했다. 나이스.
어디 두들겨볼까?
이거 줘야겠지? 주자.
줘야지.
악령이야.
나 스포 나와. 안 나오네.
뭐에 맞은지도 모를걸.
100원.
불안지.
딱 하나 따면 되는데.
시간? 아,
이건 top을 따야 된다. Top 간다. 따와봐.
돈이 없으면 만들면 돼.
공 써.
응? 무슨 떨어졌어.
와, CS 왜 이렇게 먹어? 뭐 이래 갔나 보다.
이리 와도 이겨 못해. 아니,
내가 구해줄게. 부숴버리든가.
럭스가 못하는 건 아닌 것 같은데. 좀 판단이 안 되는 건가?
누구, 누구?
럭스.
지원 병력 필요 없어.
이진호를
아, 저 궁 있으면 따는데.
얘 미야.
주먹으로 말해.
여기 있다. 아, 잠깐, 이거 블루 먹어야 되나? 블루 이즈가 먹을래?
응, 응.
나 주먹 쓰는 여자야.
이게 나와? 템 봐봐. 대단하다.
슬픈데.
이즈 템 보소? 지린다.
아, 또 끌렸네, 쟤.
아,
아!
내가 최고야.
거기서 유턴하네.
피라 헤칼림이 전용
난 내 방식.
나 이랬다.
나 3초, 2초. 아, 왜 이렇게 빨라?
나 top 갈게.
이제 놀아볼까?
뭐야, 계속 하는 거야? 아, 나.
나이스.
벽을 치려면 치라고.
이거 미드 밀자, 미드 밀자.
아씨.
미드?
Top은 어차피 줘야 되는 거고. 미드 지금 밀어야 된다.
아, 미안, 텔 탔다, 텔 탔다.
야스오잖아.
어.
아, 잘 크긴 했어도 이렐이랑 바이 앞에서 괜찮을 것 같은데?
계획? 계획 왜 필요해?
3대1은 안 될걸? 방막이나 좀 빠졌으면 좋겠다, 그치?
야, 근데 걔가 내려가.
나 궁 있어, 나 궁 있어.
뭐야.
이거 해볼까, 그냥 어거지로?
해보자, 해보자.
타임이 내려가지고.
나이스.
나이스.
와, 1,000원 줘.
그렇지, 그렇지. 이거 이렐 커야 돼, 이렐 커야 돼.
1,000원? 3킬이네.
<laughs>
이건 근데 야스오가 던졌어.
맞아.
그냥 줬어야 되는데.
누가 먼저 맞을래?
여기 이래 간다.
야, 여기 이래.
설마 이거 나야?
야, 트런들 조심해.
너 트런들야, 너야, 너야.
바이 있으니까 괜찮아.
이래 혼자 트런들.
아, 나 mana가 없어. 나 mana가 없어, 나 mana가 없어, mana가 없어.
나도 가고 있어, 지금.
궁 있어.
그 헤카림도 갈 텐데.
나도 왔어, 나도 왔어.
아, 헤카림 아래에 있다. 아무도 없다. 이래 던진다.
나이스, 아.
어, 야, 뭐야, 이거.
야,
아, 씨, 야수 있는 줄 알고, 씨.
그거 불치 아니야?
그렇죠, 그렇죠.
맞아, 맞아, 맞아.
쫄지 마.
아, 저기 아무것도 안 보여가지고.
이신가요?
내가 필토버 최고야.
이신. 야.
나 얘 탱 올린다. 나 언펀맨 됐거든? 탱 올린다.
오레비, 둘 다 오레비네.
아니야, 얘 AP잖아.
또 딜가?
돈이 없으면
야, 야수 올 것 같거든?
제 AP인데
얘네 그 미드 도래싸움은?
그러니까 지금 AP도 세. 퍼뎀이잖아.
이제 놀아볼까?
top에서 CS 좀 더, 그렇게.
야수 6 있다, 야수 6.
카림 일로는 카림.
아, 미드 가야겠다. 안 되겠다.
이거 하자.
가자, 가자, 가자.
공격은 공격으로.
아, 이거 안 되겠다, 이러면.
맞아, 맞아. 나 bottom 가겠다.
안 돼, 안 돼.
야수
야스오도 바이 궁 있어야 될 것 같은데. 못 큰 게 아니라서.
난 내 방식대로 해.
누가 top 좀 가줘, top.
이번에 도벽 개잘 불리네, 돈. 망해서 그런가?
와, 뭐.
내가 구해줄게.
도벽으로 700원 벌었네, 22분에.
부숴버리든가.
망한 거 상징이야.
이거 막아야 돼, 바이야.
오케이, 갈게. 근데 나 이거 죽은 거 같은데?
아, 내가 갈 수가 없어.
나 땄네. 나 헤카림이랑 1대1 하고 있었어. 어쩔 수 없어.
잘했어. 없지.
내가
잘했냐?
안 돼!
나이스.
살았다.
와.
풀 2개 뺐어. 나쁘지 않아.
한 다리 남았다, 한 다리. 피.
오케이, 맞다.
돈이 없으면 만들면 돼.
아, 템 뭐,
상대 거의 오레이디라고.
분명 왜 갔어, 트런들.
응? 저 민석이가 초대 좋을 것 같아서.
어?
이거 처음에 오른이랑 라인전 할 때
다시 가보 좋을 것 같은데.
이제
라인전 보고 가면 나쁘지 않은데 왜?
이거 거의 오래지.
내가 오레이디라
어차피 트런들이라 저거 가긴 가야 돼.
아. 야, 도와줘, 여기. 야, 잠시만.
저거 혼자 안 돼.
탱이 안 되잖아.
아, 씨.
아, 이거 죽은 거 같은데? 끝까지 간다, 이거?
우리도 전설이네. 나이스, 나이스.
나이스. 이래, 이래, 이래.
나이스.
아씨.
아이고.
내 미드 막고 있을게. 틀어막고 있을게.
블루 먹어라.
아, 이 새끼 썰으면 왜 자꾸 치는 거야?
내 방식대로 해.
뭐야. 근데,
근데 서렌칠 수준은 아니야. 별로.
놀래라 씨.
뭐에 맞은지도 모를걸.
아, 쏘다 전설이네, 저거. 와, 게다가 오른템 사가지고 존나 세네.
피.
거의 지속됨, 고유 데미지로 들어가네. 성대모.
네, 야쏘 이쪽.
계획이 왜 필요해?
이거 한 명 봐줘야 되는데.
네.
뭔데, 그거.
바이게.
이레리 봐주는 건,
아무것도 없잖아.
바이게, 바이게. 아이. 그래, 이럴 것 같더라.
나 한번 가볼게.
이럴 것 같더라.
용도 없는데 포기하지.
아. 나도 1,000원 주네.
누가 먹었냐? 불치건가? 그다음
아이고.
아, 이거야.
아, 저건 좀 꺼내면 안 쳐줘도
바로 가겠다.
바로 가지, 이건.
그런데 탱도 안 되네.
태양 안 되지.
쟤 너무 성장이 멈췄어. 코어도 안 나왔어. 25분이네.
이따가 끌 것 같아.
이거 그냥 줘.
왜?
무리하지 말고.
안 맞으네.
아, 이거
아, 얘는 이거 와드다, 여기. 와, 뭐야.
주먹으로 말해.
이거 안 써도 비전.
뭐해, 뭐해.
왜? 오른인가?
야쏘 같은데?
내가 구해줄게. 무서워하는 거야.
내 야조 막을게, 그냥.
야, 너 거기 다 끌려. 아, 이거 살아. 공써, 공써, 공써 주고 그냥.
아, 못 막네. 와. 야,
뭐야. 아, 아이 죽었다.
내가 지네. 아, 얘 이거구나. 스테락이구나. 아, 나도 방템 올려서 안 질 줄 알았는데.
아, 악마. 뻘팀.
저기,
바이게에서 터졌어.
이게
누가 먼저
와. 뭐야, 이거.
수고했어요.
놀아볼까?
아, 이렐럭스 있어서 바이게 될 줄 알았는데.
잘했어.
아, 럭스 진짜 너무 별로다, 서포트로.
럭보터.
럭스가 나 줬나봐, 그래도 칭찬.
나 왜 안 나가지냐?
아, 빠이빠이냐?
딜량 1등 했다.
뭐였지, 얘들아?
야, 너 언제 전설을 했냐, 너?
전설한 것도 뜨냐?
아니, 아까 전설, 아까 거기서 떴잖아.
응, 맞아, 나 전설했어.
전설레이션.
확인했어.
아, 야.